흥보가 중에서 조금 할게요. <laughs> 아동방이 군자지국이요 예의 지방이라. 십실지읍에도 충신이 났고 실세지하에도 효제를 일삼으니 무슨 불량한 사람이 있으려마는 요순 시절에도 사용이 났었고 공자님 당령에도 도청이 났으니 아마도 일종 여기를 어쩔 수 없는 것이었다. 중년에 경상 전라 충청 삼도오름에 놀보 형제가 사는디 흥보는 아우요 놀보는 형이라. 이 놀보란 놈이 그 착한 자기 동생 흥보를 내쫓으려고 날마다 집안에 들어앉아서 밥만 먹고는 일이 심술 공부하는데 꼭 이렇게 된 것이었다. 대장군방 벌목하고 삼살방어 이사고 고구방어다 집을 짓고 불분난데 부채질 애호박에다 말뚝 박고 길가는 과백 양말 태울 뜻이 붙들었다. 해가 지면은 내어 쫓고 초란이 보면 딴날 있고 그사 보면 소구도적 의원 보면 짐도적집 양반 보면은 관을 짓고 다 큰 큰애기 겁탈 수절과 무는 모함 잡고 우는 애기는 발가락 발리고 똥눈 한 놈 주잔치고 제주병에 오줌 싸고 사주병 비상 넣고 새만금 변자 끊고 새가 보면 땀띠 떼고 안진뱅이는 택견 곱사둥이는 뒤집어 놓고 봉산운동 질하고 애기배피는 배를 차고 길가에 허방 놓고 공기 전에다 말 달리기 비단 전에다 물총 놓고 풍류하는 뒤 나발 불고 소리하는 뒤 잔소리 오고 이놈의 심술이 이래 놓으니 삼강을 아느냐 오륜을 아느냐 이런 모지고 호도 독한 놈이 삼강도 모르고 오륜도 모르는 놈이 그 착한 흥보 동생을 내쫓아냈어요. 그런데 흥보가 쫓아났는데 소문을 듣기를 저기 전라도 병영에서 매를 맞으면 돈 한 대 맞는데 성냥씩 열 대만 맞으면 서른 냥을 준다고 해서 저 전라도 병영걸로 매를 맞으러 갔어요. 한 대 성냥씩 열 대 맞으면 삼십 냥, 성냥에다 삼십 냥에다가 거기다 마삭으로 단냥을 더 준다고 해서 거기까지 가서 매를 맞으러 간대. 그때요 박흥보가 매품 팔로 가는 놈이 말 타고 갈 수 있어?
내 정말 발로 다녀올 테니 그 돈 단양을 나를 내어주시오. 저아전 그 동을 보아라. 갱문을 철컥 열고 돈 단양을 내어주니 흥보가 받아들고 다녀오리다. 평안히 다녀오시오. 박흥보 좋아라고 칠척 문 밖을 썩 나서서 얼씨구나 좋구나 돈 팔아 돈 돈 팔아 돈 돈 돈 돈 돈 돈 팔아 돈 떡국 집으로 들어가서 떡국 한 푸너치를 사서 먹고 막걸리 집으로 들어를 가서 막걸리 두 푸너치를 사서 먹고 어깨를 들이우고 죽통을 빽들이고 대장부 한 걸음에 역전서른 단양이 들어를 온다. 저 집으로 들어가며 여보게 마누라 집안 어른이 어디 갔다 집안이라고서 들어오면 우르르르르 쫓아나와 영접하는 게 도리 옳지. 계집이 사람아 당돌이 앉아서 좌우동이 웬일인가. 에라 이 사람 요망하다. 흥보마누라 나온다. 흥보마누라 나온다. 어디 돈 어디 돈 돈 봅시다 돈 봐. 모아두어라 이 사람아. 이 돈 근본을 자네 하나. 잘난 사람도 못난 돈 못난 사람도 잘난 돈 맹산군의 순례 이처럼 둥글둥글 생긴 돈 생살지근을 가진 돈 공명이 붙은 돈 이놈의 돈아 아나 돈아 어디를 갔다가 이제 오느냐. 헐시구나 돈 봐라 돈 돈 돈 돈 돈 돈 돈 돈 봐라. 이렇게 돈 서른 단냥을 벌어가지고 조아라고 저 집으로 올라오면서 진도아리랑 하고 오면서 한번 <clears throat> 놀아보는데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난데 간다 못 간다 얼마나 울었냐. 정거장 마당이 한강수가 되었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저기 가는 저기로 가 말 물어보자. 우리님 계신 곳이 어둠에냐고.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만나니 반가우나 이별을 어이해 이별을 하려거든 왜 만났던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가지 마는 오동나무 바람 잘 날았고 자식만한 우리 부모님 속편할 날 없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고 놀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만경 창파에 둥둥둥 뜬대. 어기여차 허야 비어라 노를 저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감사합니다.